그래서 이제 이런 우선 이제 임상적 진단을 ADHD로 볼 거냐 아니면 불완전 애착 유형으로 볼 거냐라는 것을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초기 발달력이 매우 중요하다. ADHD는 12세 이전에 history checking이 ADHD 진단에서는 제일 중요해요. 지금만 행동에 그 CBCL이나 KPRC에서 CBCL에서 이제 CBCL은 screening 저기 이게 검사지잖아요. 이게 부모 보고로 보고 있는 건데 부모들은 최근에 나타난 것만 주로 체크를 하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발달력의 전반적인 것들을 바쁘신 분들은 잘 몰라요. 그럼 상담사가 이것들을 물어서 해야 되는 거죠. 이게 CBCL이 부모 보고용이기 때문에. 근데 YSR 그 청소년이 본인이 한 것은 전혀 그런 게 없잖아요. 난 그러지 않다. 부모는 굉장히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죠. ADHD나 충동성이나 이런 반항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 일치가 보고하지 않다라는 거는 중요한 상담사가 확인해야 될 지점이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대안이 뭐냐면 둘 다다. 그러니까 ADHD도 있었고 기질적으로, 그 다음에 불완전 애착도 같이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ADHD라는 기질적인 것들을 부모가 몰라서 이 아이의 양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몰랐어요. 특히 이제 동생이 장애가 있으면은 관심이 동생에게 집중되어지죠. 그러면 밀려나기 때문에 애착을 형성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주목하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기회가 적었을 거다. 그렇다면 이런 이제 애착들이 불완전 애착으로 형성할 기회가 훨씬 설득력이 있죠. 그러니까 기질도 그렇지만 부모가 이런 부분들을 애착을 더 이렇게 형성하고 이럴 수가 더 없겠죠. 만약에 ADHD 기질이 있어도 안전 애착으로 되면은 기질을 바꿀 수는 없지만 아이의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이해하고 뭐 이렇게 구조하고 이거는 이렇다 안 돼, 이건 이러자 이거 뭔가를 했을 텐데 부모가 모르니까 기질도 그런데다가 환경적으로 불완전 애착이 있다. 이건 3번은 가장 이제 그 부모로서는 또 아동으로서는 굉장히 힘든 케이스죠. 기질도 그러고 환경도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병합되어져서 나타났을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전체적인 상담사는 이 내담자를 이해하고 그림을 그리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ADHD라고 했다 그러면 말과 행동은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앞으로. 약물 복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 첫 번째 가설로 우리가 세운다면은.
그래서 약물의 모니터링이 매우 중요하고, 근데 이제 그러면 부모의 그런 관계는 중요하지 않냐? 중요해요. 어떻게 하냐? 만약에 ADHD가 아동이 있다 그러고 사회적 기술이 부족하죠. 왜냐하면은 그 맥락을 파악해서 맥락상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지, 저 사람의 기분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이 또래 평균, 자기 또래 평균의 3, 4년 정도가 retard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발달이 좀 지연된다 그래요. 정서적인 부분에서. 그러기 때문에 잘 이렇게 파악하는 게 어려우니까 소셜 스킬이 굉장히 푸어 됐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빈약하다. 기술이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가 대부분 나오고, 이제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들이 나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자극을 추구하기 때문에 충동적인 것들이 기질적으로 그래요. TCI로 말하면 자극 추구가 매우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을 말로 자극을 줘요. 약간 비아냥거린다든지 말로 우르르 막 이러고 막 말로 그러고, 다른 그냥 얘기하는데 상대 기분 나쁘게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이런 걸 지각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런 게 이제 나오냐, 상담실에서도 어떻게 나오냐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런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럼 뭐 부모는 이런 이제 만약에 ADHD라는 가설로 충동적인 말과 행동들이 나왔다면 부모가 이제 유의해야 되는 지점이 뭐냐면 이런 충동성의 자극에 덫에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ADHD든 아니든 간에 부모가 관계를 안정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정서적으로 둘 다 중요해요. 근데 ADHD라고 할 경우는 무엇을 유의해야 되냐면 이 아이들이 자극에 굉장히 자극 추구적이고 이런 자극으로 관계를 맺어요. 그래서 뭔가 엄마가 막 화를 내거나 아빠가 막 화를 내거나 이런 것들이 얘는 너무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웃어버린다든지 또 그걸 흉내낸다든지 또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부모가 더 화가 나서 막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관계가 더 악화돼요. 친구 관계나 부모 관계가. 그래서 이런 특성을 파악하도록 상담사가 안내를 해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그런 것들에서 부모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이 아이동의 행동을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부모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이제 상담에서는 그런 것들을 즉시성으로 돌려줘야 되죠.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 너무 기분 나쁜데 너는 어때? 선생님 말했는데 말 흉내내고 또 뭐 이렇게 약간 입을 삐죽삐죽하고 이러면은 선생님 놀리는 것도 선생님 기분 나빠. 이렇게 이제 즉시성. 이거 모르니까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혹시 쌤한테 한 것처럼 친구들이나 뭐 누구한테 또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서 인식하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그게 아니라 애착에 대한 이 환경적인 어려움만 있다 그런다면 좀 더 다르죠, 이것은. 그것은 이제 이 안정적인 애착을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보통 하고 있는 관계적인 부분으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개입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